우리나라의 에이즈 유병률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내가 임균에 감염이 되었다면, 현재 임질에 걸렸다면은 에이즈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성병의 유무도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. 의외로 동시 감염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만큼 에이즈 임질은 일명 골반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. 그래서 내 소중한 자궁, 난소, 나팔관의 염증을 초래하고 또 골반의 유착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후에 난임과 불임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단순한 감염, 뭐 성병이라고 뭐 별거 아니겠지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. 이후에 내가 출산하고 임신하고 하는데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누구나 다 철저하게 예방을 하고 또 감염이 되었다면은 빠른 신속한 검사와 치료가 무엇보다도 우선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네, 요즘에는 사실 임신 중에 혹은 산전검사로 미리 이 성병에 대한 유무를 확인을 하시는 게 일반적인데요. 가끔 안 하시고 오시는 경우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출산 때까지 이 임균에 감염된 걸, 즉 임질에 걸린 걸 모르고 그냥 방치하다가 출산을 하게 되면은 아기는 굉장히 치명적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임신 중에도 유산, 조산과 같은 합병증하고도 연관이 되지만 마침 뭐 막달까지 잘 갔다고 하더라도 아기가 산도를 통과하는 과정에서 안염을 굉장히 심각하게 초래할 수 있고요. 잘못하다가 실명의 위험성도 있습니다. 게다가 신생아 패혈증이나 폐렴의 감염도 있을 수 있는 만큼 예비 임산부라 하더라도 혹은 이런 검사를 한 번도 받아보시지 않았던 임산부들은 임질에 대해서 누구나 다 꼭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임질로 인해서 점막에 일단 염증이 초래되면은 다른 성병과 여러 가지 감염에 좀 더 취약해집니다. 에이즈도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물론 우리나라의 에이즈 유병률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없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내가 임균에 감염이 되었다면, 현재 임질에 걸렸다면은 에이즈를 비롯한 여러 가지 성병의 유무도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. 의외로 동시 감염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만큼 에이즈 매독 검사, 그 이외에 여러 가지 STD 검사를 통해서 다른 성병 유무를 꼭 체크하실 걸 권합니다. 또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HPV에 감염될 위험성도 더 커져요. 그래서 자궁 경부암에 좀 더 노출될 위험성도 크기 때문에 내가 임질에 걸렸다라고 하면은 그냥 성병 치료하면 끝나겠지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감염 유무에 대해서 면밀하게 체크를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네, 우리가 성병에 대해서 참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는데 설마 있을까봐 또 걱정돼서 병원에 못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. 내가 성병에 걸렸다 하면 내가 스스로도 굉장히 이상한 사람이 되고 나쁜 사람이 된 것 같은 이런 낙인과 오해가 있어서 그런데요. 자, 조기 발견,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. 빨리 치료하고 또 빨리 발견한다면 누구나 다 이런 추가적인 합병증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는 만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또 그렇게 아프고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검사와 치료가 아닌 만큼 얼른 달려오셔서 산부인과 전문의랑 상의하시면 좋겠어요.